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일 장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clears throat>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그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축복합시다. God bless you. 예. 오늘은 어, 어린이 주일입니다. 예. 어린이 주일은 우리가 어린이들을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기억하는 날입니다. 부모에게 있어서 가장 큰 아이들에 대한 기대는 뭐냐면 행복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행복할 수만 있다면 우리 부모들은 그 어떠한 희생도 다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서 행복해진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웃음이라는 것은 우리 인생을 행복하게 만드는 묘약이라고 말을 합니다. 기네스북의 기록에 관심이 많은 한 남자가 개미를 춤을 추게 해가지고 기네스북에 도전하려고 음악을 틀어놓고 계속 훈련을 시켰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십 년 동안 이 개미를 계속 훈련시켰는데 진짜 이 개미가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음악만 틀면은 이제 멋지게 춤을 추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됐다. 그리고 이 개미를 잘 데리고 예, 기네스북에 도전하러 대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당일날 이제 조금 배가 고파서 예, 스파게티 집에 들어가서 밥을 먹고 어, 가야 되겠다 하고 들어갔습니다. 주문하고 나서 아, 마지막으로 이 개미가 정말 잘 있는지 그리고 정말 그렇게 춤을 잘 추는지 다시 보기 확인하기 위해서 꺼내놓고 음악을 딱 틀었는데 아, 춤을 잘 추는 거예요. 근데 문득 이걸 자랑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웨이터를 불렀습니다. 웨이터! 그러니까 웨이터 딱 왜요? 이것 좀 보라고. 그러니까 웨이터가 갑자기 아유 죄송합니다 하고 개미를 딱 눌러 죽였어요. <laughs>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예, 식탁에 개미가 올라온 줄 알고 <laughs> 웨이터가 준 거예요. 우리는 예기치 않은 일을 만날 때 당황스럽기도 하고 때로는 불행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다는 것이죠. 인간은 행복하도록 처음부터 그렇게 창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행복하기를 사모합니다. 왜냐하면 그 행복을 우리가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행복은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한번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실 때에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칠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다라는 것은 지정의, 인격체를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피조물 가운데 사람만이 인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남자와 여자로 창조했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동성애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서 심지어는 어, 뭐 입국 카드 쓸 때에 어, 성별할 때 남녀가 있는 게 열여섯 가지의 성이 있다고 그래요. 뭐 여러 가지. 이거 전부 다 어, 잘못된 것들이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양성, 남성과 여성을 창조하셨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머지는요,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아, 내가 나는 여자인 것 같아. 나는 여, 남자인 것 같아. 남자 여자인 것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그의 안에 정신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하나님께 세우는 질서가 깨어졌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남성과 여성으로 그렇게 질서를 세우셔서 그렇게 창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정체성, 하나님의 인격을 담아서 세워놓으신 우리 그 정체성을, 정체성을 놓치지 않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오늘 이십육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다음에 사람에게 하나님의 그 권한을 위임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통해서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라다라는 이 다스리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 라다라는 말이 바로 다스리다. 그런데 이 개념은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보호 개념이에요.
창세기의 삼 장 이후에 라다라는 말이 다스리다는 말 두 번 나오는데 이 이십육 절하고 그리고 바로 이십팔 절입니다. 여기서는 나다라는 단어를 써요. 그리고 타락 이후에는 다스리다라는 말을 마샬이라는 히브리어로 씁니다. 구분합니다. 창세기 이후에 다스리다는 말을 라다로 쓴 적이 없습니다. 딱 두 번만 써요. 왜 이렇게 하나님은 구분하셨냐면 라다라는 말은 보호 개념입니다. 지켜주시고 지켜주고 관리하고 유지하는 개념이에요. 그럼 타락한 후에 뭐예요? 지배하려고 하는, 그 정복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말씀 보면은 타락한 이후에 아담에게 하와에게 그렇게 얘기하죠. 넌 남편이 남편은 너를 다스릴지니라. 다스리게 될 것이다. 이것은 마샬이에요. 그러니까 타락한 사람은 뭔가를 지배하려고 그러고 막 이렇게 주도권을 잡으려고 막 그렇게 합니다. 우리 형사. 그러니까 가정이 회복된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면 라다해야 돼요. 라다. 가장이 마샬하면 안 돼요. 막 지배하려고 그러고 억압하려고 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이건 타락한 본성이에요. 라다해야 됩니다. 보호하고 관리하고 유지하고 하는 것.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명을 명령하실 때에 그냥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걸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그걸 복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십팔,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복이 바라크, 생명력, 능력, 하나님의 복은 끊임없는 그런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를 주님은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맡기실 때에 반드시 복을 주시면서 맡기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걸 맡, 맡을 때 두려워할 것이 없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천국에 대한 이야기 비유거든요. 사실은. 이 천국은 어떤 곳이냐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곳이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달란트 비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서 이 재능이라는 말이 나와요. 근데 재능이라는 말이 디나미스라는 말인데 능력이라는 말입니다. 달란트를 나눠주면서 그 능력에 따라서 달란트를 나눠줘요. 이 디나미스가 디나마이에서 옵니다. 이 디나마이는 전능한 힘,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받아가지고 그 능력을 받아서 달란트, 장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을 맡겼을 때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명령하실 때 우리가 순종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을까? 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서 그걸 명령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그것을 믿어야 돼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 권능이 뒤담이스예요.
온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명령을 하실 때에 그냥 하라고 명령하는 게 아니에요. 힘을 줘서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그 말씀에 순종만 하면 그 열매는 반드시 맺혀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이렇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하나님께서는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한 가지 약속하셨어요. 오늘 이십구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사람의 필요 조건을 채워주신 거예요. 먹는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헌신하면 너의 가장 필요 조건인 먹는 문제를 그 헌신을 통해서 해결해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그런데 너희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이 바로 여기에 근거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은 더해 주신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 또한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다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이 복음 때문에 사는 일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망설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막 명령하셨을 때는 아, 내게 복을 주시고 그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기회 주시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순종해 나가면 반드시 그 복의 능력의 결과인 열매가 맺혀질 줄 믿습니다. 이것이 신앙의 원리예요. 성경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순종하며 헌신하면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행복은요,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해서 그 책임을 다하며 살 때 오는 열매예요. 결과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세, 세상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모든 걸 창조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삼십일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보시니, 창조의 완성을 보시니 심히 좋았다. 너무너무 좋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창조의 완성이거든요.
여기서 좋았다라는 말이 토브라고 그랬죠. 이 토브라는 말이 어떻게 번역됐냐면요, 행복, 복지, 번영 이렇게 번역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완성된 그 창조는요, 천국이에요. 천국. 너무나 아름다운 것이에요. 그곳에는 행복만 있는 거예요. 그 행복한 이 창조의 세계를 사람에게 위임하고 어떻게 해라? 라다, 관리하라는 거예요. 깨트리지 말고 하나님이 처음부터 이 행복한 이 우주 창조의 역사를 우리 인간에게 관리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걸 잘 관리하게 되면 그 안에서 먹는 것이 발생되고 거기서 행복이 싹 튼다는 겁니다. 신명기 십 장 십삼 절 말씀 보면 우리가 오월의 암송 말씀 계속하고 있는 말씀이 있죠. 내가 오늘 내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여기서 행복이라는 말이 바로 토브입니다. 토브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행복을 위해서 지금 내가 명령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잘 관리하지 못해서 이 창조 질서가 무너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불행이 시작된 거예요. 오늘날 불행이 시작되는 것을 한번 보십시오. 일상생활에 질서가 무너지면요, 불행이 시작돼요. 우리가 교통사고 왜 납니까? 질서가 무너져서 그래요. 거기에 불행이 시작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관계가 깨어지면요, 마음의 상처를 받죠. 그럼 불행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몸이, 몸의 질서가 깨어지면 아프죠. 그래서 불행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워놓은 이 완벽한 행복한 이 토부, 이 질서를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만드셔서 이게 행복의 근원이 되게 만드셨는데, 이걸 잘 관리해야 될 사람이 오히려 그 질서를 깨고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런 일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불행이 시작된 겁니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하려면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기면요, 기본으로 돌아가라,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기본으로 돌아가라. 운동을 해도 마찬가지고 뭐가 잘 안 되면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우리 관계가 깨어져서 지금 찾아오는 수많은 불행들, 이런 것들을 회복하려면 처음 근본적인 것부터 해결해야 돼요.
이 관계 회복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래서 오신 것입니다. 와서 뭐랍니까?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신 겁니다. 에베소 이 장 십사 절 말씀 보니까 그는 우리의 화평이시라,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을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셨다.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막힌 담을 허셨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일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헌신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목케 하시고 화목된 사람을 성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이게 출발이에요. 이게 행복의 출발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다시 복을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능력을 주시기를 원하신 겁니다. 그래서 다시 이 세상을 회복하는 일에 다시 우리에게 위임을 해주신 겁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그냥 이방 사람들처럼 이 땅에 살 때 그냥 먹고 마시는 거, 먹고 사는 문제만 가지고 바락바락 살면 안 돼요. 우리는 다시 성도로서 먼저 부름받은 것이 축복인 것이 바로 그거예요. 태초에 우리 사람에게 주신 그 위임 다시 회복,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고 관리, 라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죄에 대해서는 마샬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신 이 세계에 대해서 라다해야 돼요. 다스리고 보호하고 유지시키는 일을 해야 됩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을 관리하고 유지하고 돌아보고 하는 일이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이 일을 잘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 축복의 열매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들이요, 행복해져요. 그게 원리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 헌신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감당할 수 있는 복, 바라크 능력을 주시고 그 열매인 행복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원리에 이게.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그대로 됩니다. 이것이 믿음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이걸 믿어야 헌신할 수 있는 거예요. 요즘에 우리 성도들로부터 여러 가지 간증을 많이 제가 듣습니다. 심방을 하면 듣고 뭐 이렇게. 근데 요즘에 우리 자녀들 또 우리 가정에 취업이 하나님께서 많이 허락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 헌신했더니 우리 취업도 허락해 주시고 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참 내가 감사한데 도저히 안 될 일이요, 되는 일이 있어요. 기대도 안 했는데 그 취업의 문이 열리고 그렇습니다. 또 어떤 가정 보니까 승진할 때가 안 됐는데 그 연차가 안 됐는데 갑자기 뭐 그냥 여러 가지 환경 가운데 승진을 하게 됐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또 어떤 분, 어떤 가정은 정말 원하는 곳으로 발령을 받고 싶었는데 상황상 원칙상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환경이 싹 바뀌어가지고 그렇게 발령이 돼가지고 원하는 곳으로 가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임명장을 주시는 분도 그랬다는 거예요. 이건 기적이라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요즘에 우리 성도들 가운데 그런 일들이 있죠. 그래서 제가 가만히 봤어요. 이 가정들 한번 제가 봤습니다. 대부분 기도를 해요. 참 기도를 해 열심히 있는 분들이에요. 그의 부모가 기도를 하든 본인이 기도하든 기도에 참 열심히 합니다. 주일 성수를 참 성실하게 묵묵히 해요. 또한 물질적인 헌신도 믿음대로 하고 있어요. 제가 그걸 보면서 하나님은 틀림없다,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더욱더 확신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행복이라는 그 열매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그걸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 축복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누차 오월의 암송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너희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명령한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 우리를 갖다가 힘들게 하려고 고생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명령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님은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앞이 막막하고 답답한 환경일수록요, 걱정 근심 한다고 답이 나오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원리를 그대로 믿으시기를 주님은 축원합니다. 우리가 자꾸 머리를 굴려가지고요, 뭐 이익을 챙기고 내 머리 굴려가지고 막 그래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 앞에 통 크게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막히거나 답답한 일이 있으면 기본으로 돌아가요. 기본이 뭡니까? 첫째는 예배에 성실하는 거예요. 예배에 성실하십시오. 두 번째는 하나님께 기도에 성실하십시오. 기도에 성실하십시오. 기도가 뭡니까? 그냥 몸부림 아닙니까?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한나의 기도를 보면 뭐예요? 거기서 무슨 기도를 제대로 했겠습니까? 그냥 한숨 푹푹 쉬면서 막 술 취한 사람처럼 주님 주님 하고 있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기도가 뭐예요? 몸부림이에요. 하나님 지금 아시지 않습니까? 간절함이에요. 간절함. 우리에게는요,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그걸 원해요. 정말 간절하냐? 간절하냐? 사람도 간절함에 응답합니다.
저희 둘째가 축구를 하는데 부상 가운데 대회도 못 나가고 재활치료 받고 이제 회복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경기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제 친구 중에 프로 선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갔어요. 제가 찾아가지고 그, 그 목사님 만났어요. 얘 좀 어떻게. 그러니까 이 친구도 바쁘잖아요. 바쁜데 그 친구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아들한테. 야, 형님한테 그냥 달라붙어. 달라붙어야 돼. 왜? 시간도 없는데 붙어야 돼. 어? 형님 좀 도와주세요. 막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예. 지금 일산에 있는데 쫓아가면서 하라는 거예요. 내가 도와줄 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을 들으면서 맞다고 그랬어요. 아쉬울 게 뭐가 있습니까? 본인도 바쁘고 본인도 가야 하는데. 그런데 막 저녁에 늦게 그 하는데 갔어요. 갔더니 그거 막 훈련시키는 가운데 짬짬이 얘 불러다가 막 가르쳐주더라고요. 나중에는 그 팀에 합류시켜가지고 그냥 뛰게 해주, 해주더라고요. 간절함이 필요해요. 간절함. 기도는요, 간절함. 세 번째는요, 믿음대로 헌신하여 심으십시오. 여러분, 심는 대로 거둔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믿음이 있거든 심으세요. 여러분이 원하면 심으세요. 한 가정을 심방했더니 권사님 그러셔요. 우리 교회에서 제일 많은, 우리 교회에서 가장 많은 십일조를 드리는 그러한 가정이 됐으면 좋겠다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가정이. 제가 보니까. 하나님께서 막 열어주셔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대로 하시길 주님 축원합니다. 믿으시거든 순종하시길 주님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